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김장김치를 힘들지 않고 물러지지 않고 군내 없이 끝까지 먹을 수 있게 담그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힘들지 않게 김장김치를 하는 거는 하루 전날이나 육수를 미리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김치를 담그는데 물러지지 않는 꿀팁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김장김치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맛나요리 레시피대로 하면 절대 물러지지 않는다. 보관이 중요합니다. 김치냉장고 자주 열고 닫지 않는다. 그래서 덜어서 사용한다. 오래 보관할 때는 장기 보관 모드로 하시면 됩니다. 또 양념에 무엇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마늘을 많이 넣지 않는다. 또 가위를 넣지 않는다. 이것을 넣어준다. 소주나 갓, 그리고 군내 나지 않는 것, 청각, 생강을 많이 넣으면 김치가 쓰다. 이렇게 꿀팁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김치 양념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는 노릇노릇하게 배추가 너무 잘 절여져 왔지요. 배추는 절임 배추 20kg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배추는 옆으로 밀려 놓고요. 양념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를 2.5kg을 준비를 했는데요. 반 정도는 갈아주고 반은 채를 썰어주면 됩니다. 그럼 먼저 반을 채를 썰어주도록 할게요. 채칼은 굵은 채칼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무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반을 잘라서 채를 썰을게요. 채는 이렇게 썰어주면 됩니다. 보세요. 이렇게 굵은 채가 되어지지요? 네, 이제 무채를 다 썰었는데요. 김장김치 양념을 할 때 이 과정이 중요해요. 무채를 양념을 할 양품에다가 넣어주세요. 설탕을 한 큰술을 넣어서 솔솔 뿌려줘요. 이렇게 하면 김치를 했을 때 이 무가 아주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요. 네, 무를 믹서기에다가 갈아 넣어 줄 거예요. 보통 보면 김장김치를 할 때 속을 안 넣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갈아서 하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보면 양념만 다 빠져가지고 정말 맛이 없어요. 파는 김치들이 좀 그렇거든요. 어느 정도 무채를 좀 들어가고 속이 좀 있어야지 지저분하지 않고 오히려 맛있습니다. 갈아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네, 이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갈았습니다. 무채를 절여 놓은 데다가 넣어줘요. 그래서 섞어주고요. 천일염을 반 컵을 넣어주는데요. 100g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를 1kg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고춧가루를 1kg 단위로 이렇게 팔잖아요. 네, 그래서 이 한 봉지를 넣어주면 돼요. 네, 이것도 맛나요리몰에서 판매를 합니다. 고춧가루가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도 구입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먼저 넣어주고요. 김장 육수를 1리터를 부어주세요. 저는 김장 육수를 멸치, 황태 이런 거를 전혀 넣지 않고 육수를 냈습니다. 네, 육수는 또 여러분들이 맛나요리 육수 내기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면 영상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를 먼저 불려줘요. 이렇게 해야지 액젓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고춧가루를 이렇게 버무려 놓아야지 김장김치가 아주 빨갛게 되어서 맛있어요. 액젓을 넣고 막 고춧가루를 먼저 버무리면은 양념이 좀 시커매져요. 그래서 보기에도 맛이 없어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섞어 놓고 이제 풀국을 만들어 줄 건데요. 나는 풀국이 좀 번거로워서 하기 싫다라고 하시면 아까 육수에다가 찰밥을 2컵 정도를 갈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또는 찰밥이 없으면 그냥 찬밥 있잖아요. 식은 밥을 2컵을 넣어서 갈아서 풀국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제가 여기에 들어가는 풀국을 이제 만드는 걸 보여드릴 건데요. 감자 껍질을 다 깐 것을 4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600g 나갑니다. 요 감자를 얇게 썰어서 익혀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 감자를 넣고 김치를 하면 이게 감자의 어떤 감칠맛도 나고 해서 너무 맛있고 시원하더라고요. 물을 500ml를 넣고 네, 감자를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감자를 끓여주도록 할게요. 감자 풀국이 다 됐는데요. 이렇게 이제 식혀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믹서기에 넣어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갈아줄게요. 네, 이제 다 갈렸는데요. 이제 감자 풀국을 넣어줄게요. 간 생강 반컵 100g입니다. 이걸 넣어줄게요. 간 마늘 300g입니다. 넣어줄게요. 소주를 한 컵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매실청을 한 컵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양파청을 한 컵을 넣어주는데요. 혹시 양파청이 없으시면 양파 액기스 있으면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파를 한 2개 정도 갈아서 넣어주세요. 이제 액젓을 넣어줄게요. 멸치 액젓을 2컵을 넣어줍니다. 새우젓도 2컵을 넣어줄 거예요. 이거를 이제 잘 섞어줘요. 골고루 잘 이렇게 섞어줍니다.
네, 이제 여기다가 바로 군내 나지 않는 거 넣어줄게요. 청각을 이렇게 불려 놓았는데요. 불린 청각을 2컵, 딱 2컵을 준비해 주면 됩니다. 말린 청각은 100g 나가요. 네, 요거를 아주 잘게 다져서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 또 다져서 넣어주는 게 싫으면 믹서기에다가 풀국을 아까 갈 때 또는 무를 갈 때 같이 갈아 주셔도 돼요. 근데 갈으면은 김장김치 양념이 조금 약간 거무스름하게 돼서 좀 색깔은 예쁘진 않아요. 가르면. 저는 그냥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거든요. 이 청각을 넣어야지 정말 군내가 안 나고 김치가 다 먹을 때까지 맛있어요. 넣어주고요. 쪽파를 넣어줄 건데요. 500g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500g은 이렇게 두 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어주면 돼요. 저는 홍갓을 준비를 했는데요. 홍갓을 1kg을 준비를 했습니다. 홍갓을 또 썰어서 넣어줄게요. 이 홍갓을 넣으면 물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주 맛있습니다. 이제 양념을 골고루 이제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양념을 해서 다 섞어 놓았잖아요. 네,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이 홍갓이라든지 쪽파가 약간 이제 숨이 좀 죽으면, 약간 절여지면 그때부터 이제 양념을 하면 돼요. 제가 지금 양념을 두 군데 있잖아요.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거는 조금 색깔이가 거무직직하지요. 근데 이거는 어때요? 너무 예쁘지요? 요거는 제가 육수에다가 먼저 고춧가루를 불려서 한 거고요. 이거는 그냥 양념을 액젓이랑 다 넣고 청각을 갈아서 한 거거든요. 청각을 갈으니까 거무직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색이 다르지요. 요게 예쁘고 요거는 약간 거무직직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네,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김치는 색깔이 예뻐야지 또 맛있어요. 이제 김치를 양념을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왕초보들이 있기 때문에 김치를 어떻게 양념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배추가 참 좋지요. 첫 번째, 배추가 물러지지 않게 하는 거는 일단 절임 배추가 좋아야 돼요. 고랭지 배추는 잘 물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추를 먼저 잘 선택해야 된다는 거. 배추 아주 좋지요? 여러분들도 이 배추를 주문하실 수가 있어요. 어디에서? 맛나요리몰에서. 그러면 양념을 한 거를 버무려 주는데요. 양념을 이렇게 쥐고 한번 이렇게 한 다음에 배춧잎을 한 켜 한 켜씩 돼 있는 부분을 양념을 넣어주면서 훑어주세요. 이렇게 놓고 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한 장 또 이렇게 해서 훑어주세요. 그리고 뒤에는 안 만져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양념을 넣고 이렇게 하면은 다 뒤에도 다 묻게 돼 있거든요. 양념을 대 있는 데에다가 넣어주는 거는 대는 덜 절여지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파리는 완전히 절여져 있기 때문에 양념이 나중에 김치를 했을 때 아주 맛있어져요. 끝에 부분은 2장 정도만 남겨두면 되거든요. 이렇게 접어졌잖아요. 그쵸? 이렇게 접어지고 이렇게 해서 나머지 2겹 정도 남겨져 있는 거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해서 김치를 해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두면 됩니다. 옛날에는 참 김치를 하면 완전히 잔치예요. 잔치. 먹을 게 없을 때는 김치가 1년 양식이었기 때문에 김치를 참 많이 했는데 요새는 또 김치도 많이 팔고 하기 때문에 김치를 또 많이 안 하기도 하지요. 네, 이렇게 해서 김치를 이렇게 두면 됩니다. 나중에 끝에 이파리를 한 몇 장 이렇게 띄워 놓으세요. 그래야지 김치를 하고 난 다음에 위에 좀 덮어줘야 되거든요. 몇 장만 띄어서 좀 놔두시면 됩니다. 김치를 한번 먹어볼까요? 양념도 맛있지만 배추 자체가 아주 달아요. 그리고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어요. 다 되면은 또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이제 김치를 다 해갑니다. 김치통에다가 담고 이것을 덮어주려고 우거지를 좀 이렇게 띄워놨어요. 이건 이제 요거는 이렇게 이제 양념이랑 이제 좀 묻혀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양념이 약간 남았는데요. 요거는 배추를 한쪽을 남겨놨는데요. 요거는 또 굴을 넣고 맛있게 또 무쳐서 먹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양념을 약간만 남겨놓고요. 여기다가 이제 굴을 넣어줄게요. 굴을 넣어주고요. 깨소금을 좀 넣어주고요. 조물조물 묻혀줘요. 김장김치를 하면 또 이렇게 굴이랑 또 이렇게 겉절이를 또 해서 먹으면 정말 맛나지요. 네, 이렇게 이제 겉절이 한 거를 담아 놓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김치를 이제 저장을 하는데 김치통에다 어떻게 담아서 저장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김치를 저장 용기에 담아줄게요. 지금 꼭지가 이렇게 되게 지금 담았잖아요. 그러면은 또 반대쪽으로 되게 또 이렇게 담아주세요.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네, 이제 이렇게 담았지요. 요거를 이제 꼭꼭 눌러주고요. 너무 가득 채우면은 또 국물이 또 혹시라도 넘치면 네, 김치 냉장고가 지저분해지지요. 이렇게 우거지를 이렇게 덮어주세요.
네, 이렇게 덮어주고요. 혹시라도 양념이 조금 남아 있으면 양념을 갖다가 위에다가 조금 이렇게 올려주세요. 저는 김치 냉장고이기 때문에 그냥 장기 보관으로 바로 그냥 집어넣거든요. 그러면은 김치가 1년이 지나도 별로 쉬지도 않으면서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보관을 하면 됩니다. 맛나게 또 수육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육을 아주 초간단하게 할 건데요. 바로 이거를 넣어서 해줄 건데요. 바로 이건데요. 제로 사이다예요. 설탕 아예 안 들어갔습니다. 한 캔에 350ml인데요. 두 캔을 넣어줍니다. 혹시 제로 사이다 없으면 일반 사이다나 콜라를 넣어주셔도 돼요. 두 캔을 넣어줍니다. 된장을 딱 두 큰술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끝이에요. 여기다가 이제 불을 바로 켜주고요. 고기를 1kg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통삼겹살이에요. 네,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탄산이 있을 때 넣어서 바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잡내도 안 나고 정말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네, 불을 켜줍니다. 네, 지금 이제 수육이 다 됐는데요. 한번 볼까요? 수육을 몇 분 했냐면은요. 처음에 불을 올려놔서 중불로 해서 40분 했어요. 탈락말락 할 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했는데요. 수육을 썰어 보도록 할게요. 된장과 제로 사이다만 넣는데요. 냄새 1도 안 나요. 너무 맛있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 김장김치 한 걸 가지고 또 맛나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치를 수육이랑 한번 맛있겠죠. 수육이 너무 부드럽고 달짝지근하면서 정말 맛있어요. 오늘 김장김치를 물러지지 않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맛나요리 레시피대로 하면 절대 물러지지 않는다. 첫째는 절임 배추가 좋아야 하거든요. 그래서 강원도 고랭지 배추로 하시면 절대 물러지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원도 고랭지 배추를 주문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디에서? 맛나요리 몰에서. 그리고 보관이 중요합니다. 김치냉장고를 자주 열고 닫지 않는 게 좋다라는 거. 그리고 양념에 무엇이 들어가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 그래서 마늘을 많이 넣지 않는다는 거. 과일을 넣지 않는다. 그리고 소주나 갓을 넣어준다. 그리고 분내 나지 않게 하는 것은 청각을 넣어준다. 그리고 생강을 많이 넣으면 김치가 써요. 그래서 생강도 적당한 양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김장김치를 맛나게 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